안녕하십니까. 천안 베스트 자동차 김석용입니다. 이번 차량은 정말 핫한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90 이천십구 년 오월 삼 점 팔 럭셔리 모델, 실주행이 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일 인 개인 여성 소유 차량이었으며 아직까지 신차 제조사 에이에스도 살아있고 신차처럼 따끈따끈한 냄새, 그리고 또 내외관을 자랑합니다. 또 차량 번호도 좋은 번호로서 그냥 그대로 이전만 하셔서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세 설명은 보시면 설명드리겠습니다. 좀 더 가까이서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이 에스씨씨 및 전방 카메라입니다. full 엘이디 라이트입니다. 십팔 인치 정품 다크크롬 휠, 피넬리 정품 타이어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정말 좋습니다. 깔끔한 바디를 자랑합니다. 지금 반짝반짝합니다. 뒷좌석 역시 일 타이어 깨끗하며 타이어 트레드 좋습니다. 제네시스 G90 삼 점 팔 전동 트렁크입니다. 타이어 키트가 그대로 잘 장착되어 있으며 깨끗한 실내를 자랑합니다. 운전석 보여드리겠습니다.
깔끔한 브라운과 베이지 조화입니다. 실주행 만 팔천 킬로미터답게 가죽 상태나 실내 상태가 매우 깨끗합니다. 리어 커튼 및 헤드레스트입니다. 뒷좌석 공조장치 및 에어컨 컨트롤 모듈입니다. 워큰 스위치입니다. 제네시스 풀옵션에 들어갈 수 있던 아, 대형 세단의 대형 화장 거울입니다. 깔끔한 스웨이드 베이지 크림색 톤의 천장을 자랑합니다. 깨끗합니다. 실내 상태. 운전석 보여드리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스마트, 렉시콘 오디오, 차선 이탈 후측방, 전동 틸틸, 전동 트렁크, 사이드 브레이크입니다. 또한 쓰리엠 썬팅, 이중 흡착유리, 후측방 경고 시스템 경고종입니다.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깔끔한 가죽 상태 정말 깔끔합니다. 실주행 만 팔천백칠십칠 킬로미터이며 자율주행, 블루투스 및 공조장치 플러스 마이너스 기아입니다. 현재 저희 자동차 매매단지 열 시 사십팔 분입니다. 사월 십오일이고요. 통풍 열선 시트 및 리어 커튼, 드라이빙 모드, 오토 홀드, 공기청정기, 전방 카메라 및 후방 카메라의 충전장치, 무선 충전 패드입니다. 스마트 키고요. 신차 출고 그대로 책자이며 디브이디 플레이어 나왔던 모델입니다. 하이패스 미러. 정말 가죽 상태 좋고 깨끗한 차량을 자랑합니다. 귀한 차량입니다. 정말 만 팔천 킬로미터 좋고 브라운 시트 고급스럽고 깔끔합니다. 삼 점 팔 대형 세단의 엔진 철철철 힘 좋습니다. 깨끗합니다.
본 차량은 이천십구 년 오월식으로 대한민국 최저가 차량을 자랑하며 삼 점 팔 엔진으로 대형 세단의 자존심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현재 베스트 자동차로 상품용으로 전시 중이며 언제든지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보기 드문 실주행 만 팔천 킬로미터로 이런 차량은 일 년에 한두 대 나올까 말까 합니다. 어, 제네시스 시리즈 워낙 요즘에 많이 제가 취급을 하는데요. 워낙 메리트가 있습니다. 어, 괜히 최저가 아니고요. 괜히 짧은 키로수 아닙니다. 좋은 금액에 좋은 가격대에 가성비 좋은 매물 언제든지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목이 아파 좀 점잖게 영상을 찍는데요. 어, 같은 요즘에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본 차량은 정말 강력 추천하는 매물 중에 하나입니다. 정말 깨끗하고요. 가성비 좋은 매물입니다. 실주행 만 팔천 킬로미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며 아직 신차 브랜드 오 년에 십만 에이에스 살아있기 때문에 아마 쿠폰도 살아있을 겁니다. 뭐 그거야 확인해 봐야겠지만 어쨌든 간에 문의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유튜브 전문가도 아니고요. 광고 전문가도 아닙니다. 어제 오늘 아니 아니 아니야 며칠 전 날짜로 중고차 이십 년 됐습니다. 어, 사천 대 넘게 팔았고요. 오늘도 두 대 팔고 한 대 수출 보내서 세 대를 벌써 했습니다. 이번 달도 벌써 아홉 대가 나갔고요. 없는 살림에 열심히 팔고 있으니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또 안내 도와드리고 최저가 매물을 고객님께 정직하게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며 설명드리겠습니다. 차로 팔고 땡이 아닌 언제든지 이상이 있으면 에이에스가 가능한 차량이며 고객님께 신뢰와 믿음을 주기 위해 촬영을 시작한 것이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실매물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괜히 또 말이 주저주저리 말았는데요. 오늘은 제가 힘이 없네요. 뭐 늦은 시간도 있었고 어제도 네 시에 퇴근했는데 오늘은 좀 일찍 퇴근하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되네요. 어쨌든 간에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본 차량은 정말 급매 차량으로 조기 판매 예상될 가능성이 큽니다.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